평수 육만 평 임야입니다. 보존관리가 전체 한 절반 정도 되는 땅이에요. 낙찰가 일억 제한 드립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해서 경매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전국 구만여 건 낙찰 통계와 이 경매 지표를 연동해서 이 물건 낙찰가 일억 제한 드립니다. 건축 가능합니다. 나라 땅 지적상 도로, 포장도로가 붙어 있어요. 일 인당 생산, 총 생산, 인구 숫자, 감소지역 몇 군데인지, 몇 평인지, 진행되고 있는 임야 건수 몇 건이고 몇 평 진행되고 있는지 경매 지표를 만들었고요. 지표 일은 면적 대비 가성비 A, B, C, D, E, F 등급으로, 지표 이는 지역 경제 활성도 대비 A, B, C, D, E, F 등급으로 경매 지표를 만든 이 경매 지표와 구만여 건 낙찰 통계를 연동해서 이 물건은 일억 낙찰가 적당해 보입니다. 평수는 육만 평입니다. 호수뷰 땅입니다. 편안한 자연인 아무것도 안 하고 가능하고요. 당연히 건축 가능합니다. 나라 땅 지적상 도로가 포장도로가 붙어 있습니다. 숲 야영장도 가능합니다. 이 땅에 소나무 어, 삼천팔백팔십칠억 원, 농약치지 않으면 솔잎 백이십일억 원 있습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찌들목 사십 센티미터 이천에서 삼천, 지금 두 배 이상 올라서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합니다. 그럼 지름 일 센티미터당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소나무 조경수 거래 가격입니다. 조경은 법정 의무로 교보, 교목 제곱미터당 영 점 이 그루, 소나무 같은 거, 관목은 한 그루, 아파트 공사비의 이에서 삼 퍼센트 들어갑니다. 고양시 일산의 자이아파트 소나무 오백억 투입하고 그냥 완판했습니다. 전국 소나무 군락이고요. 농약 치지 않으면 솔잎 증류해서 귀한 약재로 사용됩니다.
이 땅에 소나무 국영수 삼천팔백팔십칠억 원, 솔잎 백이십일억 원, 참나무 활엽수 삼백삼십육억 원, 수배가치 사천삼백사십사억 원입니다. 이산화탄소 흡수량 탄소권 칠천칠백칠십만 원, 가로 이 킬로미터가 넘는 이천, 아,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네, 가로폭이 육백십이 미터, 세로폭이 칠백사십사입니다. 세로 칠백사십사, 가로 육백십이 미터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기 위해서 사건번호 주소 정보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유료 컨설팅 일 년 가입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분석한 내용 보기 편하시게 카톡으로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물건 직접 찾아보셨나요? 경매공매 왜 하시죠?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시죠? 얼마나 싸게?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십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 받으려고 경매공매 하시는 거죠. 시가는 훨씬 더 돈 버는 것이고 저는 드리지 않으니까 정보 공짜로 지역 달라, 정보 달라 일절 금지예요. 하지 마세요. 안 드리니까. 전화 금지입니다. 전화하시는 분들 영상 건성건성 보시거나 유튜브가 추천하니까 하나 보다 말고 그냥 달라게 전화부터 하시는데 금지입니다. 전화하지 마세요. 영상 한 시간 전후 영상 열 개 이상 꼼꼼히 보시고 올라간 영상이 사천칠백 개가 넘어요.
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이후에 그 내용은 설계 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수치를 바탕으로 한 토목개발 활용법 설명하는 전문 채널 영상이에요. 이런 영상 준비하려면 시간 어마어마하게 걸립니다. 대한민국 최다 임야 영상 압도적으로 올라갑니다. 매일 밤 일곱 시에 한 개, 그 전후로 한 개, 전후 주말에 수십 개씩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단 입찰 정보는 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처음부터 보신 분들 다 증인인데 인기 동영상 다 그 증거입니다. 천이백오십구만 원 낙찰이 이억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에 된 사건을 계기로 부득이하게 정보를 드리지 못하게 됐습니다. 설명을 너무 잘해드려도 낙찰가가 너무 치솟기 때문에 처음에 정보 다 드렸었잖아요. 수백만 평 땅 설계 사무실보다 탁월한 결과 보장해 드립니다. 세 시간 넘는 영상들 즐비해요. 무슨 설명을 이렇게 오래 하는지 보십시오. 여러분들 땅 보고 판단하는 공부가 됩니다. 예, 육만 평 나라 땅 지적상 건축 가능한 포장도로 붙어 있으니까 건축 가능하죠. 숲야영장 가능하고 자연인 당연히 가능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고 호수뷰, 오지, 청정숲, 청정계곡 붙어있는 땅입니다. 이 땅 환경 등급 삼 등급, 일 등급, 아니 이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삼 등급 땅이 크기 때문에 어, 처음에 조금씩 개발하고 활용을 하시면 되고, 또 일 등급은 등급을 낮춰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유료 컨설팅 회원 되시면 저런 거 다 해결해 드립니다. 예, 이 땅 공시가 오억 팔천삼백, 잠깐만요. 이거 아닌데.
네, 일단 공시가 일억 칠천삼백삼십육만 원입니다. 공시가 일억 칠천삼백삼십육만 원이에요. 시가는 삼억에서 십이억짜리 땅입니다. 요거 아닙니다. 평균 경사는 이십칠 도에서 삼십이 도, 한 요 정도 되는 평균 경사 땅입니다. 삼십 도 이상 오십사 점 칠, 여기 진한 색깔, 그 다음 진한 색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십팔 점 육. 해당 물건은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산지전용호가 이십 도 기준인데 오 도 추가, 임목 삼십 추가, 표고 십 추가되는 인구 감소 지역 산지전용호가 완화되는 지역 땅이에요. 그래서 개발허가 이십오 도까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개발 가능합니다. 산사태 등급 삼 등급 사십구, 평균 경사 이십칠 도에서 삼십이 도, 땅의, 땅의 단단한 정도 견밀도가 백을 기준으로 구십오, 견 절대로 무너질 염려 없는 단단한 땅입니다. 강수량은 천사백에서 천오백, 우리나라 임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많이 오고요. 먹는 거 백, 비우면 한 이십 관정 필요하겠고, 평균 온도는 십일 도, 십이 도에서 십삼 도, 마이너스 십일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삼십 센티미터 미만 땅의 두께, 사양토, 건조하고 참나무 숲입니다. 음수림이에요. 네, 해당 물건 이 능선 너머까지 네, 대략 여기에 있고요. 호수를 내려다보는 view입니다. 이 호수 내려다보는 view고, 나라 땅 지적상 포장도로 하늘색 붙어 있죠. 예, 건축 가능한 도로입니다. 그리고 안으로 도로가 여러 군데로 이렇게 도로가 잘 나 있습니다.
호수를 내려다보는 임야로 요겁니다. 차는 이렇게 차가 들어갑니다. 호수를 내려다보는 임야입니다. 네. 포장된 도로, 나라 땅, 지적상 도로 붙어있기 때문에 건축 가능한 도로, 예, 안에 차가 들어옵니다. 호수를 내려다보는 임야입니다. 차는 나라 땅 지적상 포장된 도로가 붙어있기 때문에 건축 가능하고요. 이 안에 차가 여기까지 올라오게 길이 나 있습니다. 예, 이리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물건 시작은 요거고, 여기는 청정 계곡입니다. 청정 계곡 길게 붙어 있습니다. 예, 이쪽 청정 계곡 해당 물건 전기 다 들어와 있고 포장된 도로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이 도로 물건지, 예, 이 도로 물건지입니다. 해당 물건은 능선 너머까지 땅이 좀 있고 앞전경입니다. 예, 림순화 땅 공간 디자인 해드립니다. 자연성, 안정성, 창의성, 고유성, 지속성 다섯 가지를 바탕으로 숲을 다섯 가지로 활용하는 땅 디자인 해드립니다. 이 땅 낙찰받고 하실 수 있는 것, 림순화 숲야영장 가능합니다. 림순화는 자연의 순채에서 살자 최소한만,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육림업 직불금 받을 수 있는 땅입니다. 땅 낙찰 받으시고 아무것도 안 하고 숲, 숲, 숲을 가지고 있는 기능, 공익적인 기능 때문에 받는 돈이 육림업 직불금이고, 기념목 분양할 수 있습니다. 숲을 가꾼 후에 하나하나 분양한 현장이에요. 아이 탄생 기념으로 나무 분양한 겁니다. 나무가 사람보다 오래 살잖아요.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됩니다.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수목장 나무 분양할 수 있고, 오늘 물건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수목장 분양할 수 있고요. 자연장 골분, 산분장 땅을 그냥 분양하는 거예요. 산분장 가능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해서 나무 임목 등기하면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땅과 나무 따로따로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되고, 나무 하나하나 아이 탄생 기념목으로 수목장 등 나무로 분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원하시면 대행해드려요. 정원, 정치기후환경카페, 관리사동, 주택, 건축은 도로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 도로가에 건축하시는 게 좋겠는데, 경사 괜찮은 이쪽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한 백육십구 도 정도 됩니다. 거기에. 그리고 숲야영장은 그 주변에 먼저 작게 오픈해 보시고, 개발허가 이십육 점 칠 퍼센트 기준만으로도 육백 개까지 확장 가능하고, 그럼 연매출 사백사십사억 사업지가 됩니다. 그 매출 근거는 요 내용 참조하시고요. 관정 뚫어서 물 순환시키시면 물 흐르는 순환계곡 숲야영장 나오겠습니다. 체험숲 전체 활용 가능하고, 방목 대규모는 안 됩니다. 이게 그 호수를 내려다보는 땅이기 때문에 수질오염 때문에 몇 마리 키우는 건 가능하죠. 산분장 기념목 전체 다 가능하고, 전망대는 능선의 날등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그 능선 날등 중에 어딘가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발위에서 경, 경사를 따져보면 가장 낮은 고도 나라 땅 지적상 도로 붙어 있는 그쪽 이십 미터 길이고요. 고도가 백이십, 가장 높은 고도 여기 삼백칠십사, 고도차 이백오십사 미터, 아파트 층수로 백사 층 높이입니다. 길이 팔백팔십팔 미터에 이십팔 점 육공, 예, 차 다니는데 문제 없죠.
땅의 길이를 보면 요 안쪽 이백십칠까지 천구십삼 미터, 동쪽 삼백삼십구 도까지 칠백구, 서쪽 북쪽 육백사십, 서쪽 사백육, 능선 남쪽 삼백칠십이, 전체 땅의 둘레 삼천이백사십 미터입니다. 요 가운데 길 백팔십삼 고도까지 사백육십사 미터에 십삼 점 오팔, 예, 완만하죠? 예, 거의 완만한 구릉 정도 경사 도로입니다. 이렇게 도로를 내시고 위에까지도 도로를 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도로를 내고 기존에 있는 도로 연결해서 쓰면은 전체 활용하는데 도로 조건은 완벽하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활용도 좋은 땅입니다. 보존관리가 어, 전체 육만 평 중에 보존관리가 삼만 오천 평이에요. 그러니까 삼만 오천 평, 예, 육십 퍼센트가 보존관리, 육십 퍼센트가 보존관리 임야입니다. 요 아래는 전부 보존관리고 한 요 정도까지 아래 전부 보존관리예요. 땅 활용성도 아주 좋습니다. 예, 이 땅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나 누구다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나 어느 지역에 사는데 반경 일, 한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이렇게 반경 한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거리, 세 시간 거리 땅 찾는다. 또는 수도권, 경기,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지역을 복수로 찾으셔도 되고요. 무슨 용도로 찾는다. 용도 확정되지 않으면은 빼셔도 돼요. 쓸 수 있는 땅만 추천드리니까 평수는 몇 평 이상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가입비 얼마냐 물어보지 마십시오. 성함 밝히세요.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땅 찾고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는지에 따라서 가입비가 다르니까 낙찰 가능한 감정가별로 가입비가 다릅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평, 이만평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오천 예산 이억 낙찰, 일억 예산 팔억 낙찰, 이억 예산 십오억 낙찰 가능하잖아요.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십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 받으니까 그 값 지불하고 매일같이 영상 올리는 성실성, 세계 최고로 성실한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평가 기관에서 공인한 거예요. 그리고 땅 활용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설명드리잖아요. 그 전문성, 영상, 한 시간 전후 영상 열 개 이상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가 돼서 미국, 유럽, 일본 교포분도 회원가입을 하세요. 전문성, 성실성 두 개 신뢰되시는 분들만 영상 한 시간 전후 영상 열 개 이상 보시고 문자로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십시오. 예, 보존관리가 오십구 퍼센트 육만 평 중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숲, 자연조건 좋은 임야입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